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그 칼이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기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그 칼을 손에 잡아 쓸만하도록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라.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고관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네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기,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세워놓았도다. 오호라, 그 칼이 번개 같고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도다. 칼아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열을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다 풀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아멘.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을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들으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드신 이유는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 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뜻에 전혀 반응이 없는, 또 무관심한 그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거죠. 장터에서 아이들이 노는데 장례식에 그 놀이를 하면서 곡을 해도 울질 않아요. 결혼식에 놀이를 하면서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질 않아요. 전혀 무반응이죠. 전혀 감각이 없어요. 아마 바리새인들의 어떤 위선, 이런 부분들을 예수님께서 더 지적하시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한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포로 생활할 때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머물며 바로의 종노릇을 하지요. 그곳에서 온갖 우상을 섬기고 애굽의 문화에 푹 빠져서 하나님을 기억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애굽의 그 타락한 그 문화에 젖어서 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셔요. 그러면서 애굽에서 우상을 섬기며 악을 행했던 그 모습을 이제는 떨쳐버려야 된다. 나 여호와의 율법을 중심으로 너희들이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변해야 된다. 내 백성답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라고 대답하지만 그들이 광야 사십 년에서 보여준 것은 애굽 생활을 그리워하면서 애굽에서 섬겼던 우상들을 섬기고 애굽에서 했던 것들을 그대로 반복해서 살아가요. 그 애굽의 악으로부터 떠나지를 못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지었던 그 죄를 광야에서도 그대로 그 악함을, 그 죄를 지었다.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고 이제 그 후손인 너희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너희들을 인도했다. 이곳에서 너희들은 애굽의 것을 씻어버리고 가나안 사람들의 그 우상 섬기는 것, 그 악행을 본받지 말고 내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율법과 성전을 중심으로 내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똑같은 악을 행하죠. 애굽에서 조상들이 섬겼던 신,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섬기는 신, 온갖 우상들을 섬기고 성전을 폐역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악한 삶, 그것이 이 에스겔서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과 광야 사십 년, 가나안 땅, 이곳에서 이어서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기록한 거죠. 근데 오늘 이십일 장, 에스겔서 이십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장에 칼이라는 단어가 열여섯 번이 나옵니다. 성경 전체에서 성경 어느 성경이든지 한 장에 이처럼 칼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 곳은 오늘 본문이에요. 칼이라는 단어가 열여섯 번이 나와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칼을 뽑고 다시 칼집에 칼을 꽂지 않겠다. 다시 넣, 넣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내가 칼집에서 칼을 뽑아서 내가 남에서부터 북까지 치겠다. 심판하겠다. 대열을 만들어서 왼쪽을 치라. 그리고 다시 대열을 정비해라. 오른쪽을 치라. 남북 동서 이스라엘 전역을 하나님께서 그 악으로 물들어 있는, 죄로 물들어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진노, 그 진노가 하늘을 찌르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 그것을 지적하시는 말씀이 십 절에 나와요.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여기 내 아들의 규가라고 말해요. 여기 내 아들은 이스라엘을 말하죠. 이 규. 이 규라는 것은 뭐냐면 왕이나 또 황제가 자기의 신분을 나타내는 그 권위를 상징하는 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을 임명할 때, 어떤 명령을 할 때 이 규를 사용하지요. 그런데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알량한 힘을 가지고 주변 나라, 주변 족속들을 업신여긴다 그 말이에요. 교만 여긴다 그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보시면서 진노하시며 남에서 북으로, 동에서 서로 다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교만을 떨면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해요. 하나님의 이 감정, 하나님의 생각과 전혀 공감을 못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면서 십 절에 하죠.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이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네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탄식을 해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렇게 탄식을 해라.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그러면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그리고 뒤에 보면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라고 말해요. 그리고 칼로 두세 번 거듭거듭 쳐라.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에스겔에게 탄식을 하되 허리가 끊어질도록 탄식을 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묻죠. 너 뭐 때문에 그렇게 탄식하느냐? 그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치신다. 하나님이 곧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아파하며 괴로워하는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느끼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네 허리가 끊어지도록 탄식해라.
그리고 부르짖어라. 슬피 부르짖어라. 네 넓적다리를 쳐가면서 슬퍼해라. 박수를 치면서 네 손뼉을 치면서 칼로 두세 번 거듭해서 치라. 이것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뜻에 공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과 내 생각에 내 뜻에 전혀 공감을 하지 않는구나. 도리어 심판을 말하는데 교만을 떨고 있구나. 에스겔아, 내가 앞으로 이룰 이 심판에 대한 탄식을 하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에 네가 전적으로 공감을 해라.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삶을 살면서 이 관계를 맺으며 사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근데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때 그 상대방, 관계를 맺는 사람들과 어떤 사안에 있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은 중요해요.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그 사람의 기쁨과 그 사람의 슬픔에 전혀 공감을 하지 않는다. 거기는 깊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과 공감하는 그 관계, 그 공감 능력이라고 하죠. 공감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은 사회생활에서 중요해요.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그것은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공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공감하지 못하면 내 것만 이야기해요. 굉장히 이기적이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뜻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탄식하시면서 에스겔아, 허리가 끊어지도록 탄식을 해라. 그리고 네 허벅지를 치면서 슬퍼해라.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안타까움, 하나님의 진노에 공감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에 함께 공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 세계 속에서 동행하고 복된 삶을 만들어가는 성숙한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사는데 하나님과 우리가 따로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